평택에서 개인 파산을 준비 중이신가요? 성공적인 신청을 위해 가장 중요한 준비 단계는 서류입니다. 희망도우미가 필요한 모든 것을 꼼꼼히 알려드립니다. 개인파산 준비 서류는 신청 절차의 첫걸음이자 핵심입니다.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의 신분증 사본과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합니다. 둘째, 최근 3개월간의 급여 명세서나 소득 증빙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채무 관련 서류로는 대출 계약서, 독촉장, 이자 납입 내역 등이 포함됩니다. 넷째, 재산 내역 증빙 서류도 필요합니다. 예금 잔액 증명서, 부동산 등기부등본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희망도우미는 서류 준비부터 제출까지 모든 과정을 세심하게 지원하며 법원 심사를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지금 바로 전화 0503-6982-1000 카톡 희망도우미로 문의하세요. 평택 개인파산 준비서류 희망도우미와 함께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의 재기를 돕겠습니다.